네, 이 부로 넘어왔습니다. 일 부에 이어서 경정스타 사인방의 확진자 탈출 홈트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이제 세 번째 주자입니다. 김태용 선수의 홈트 비법 궁금합니다. 어떤 게 홈트 비법일까요?
저는 뭐 비법이라고 할 것도 앞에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부담스러워요 되게. <laughs> 전 별거 없거든요. <laughs> 그냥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국민 대중 여러분들이 너무 화가 머리 끝까지 나 있는 상태예요. 그래갖고 마스크로 폭행 사건이 일어나고 뭐 이런 사태인데 저는 명상을 하거든요.
명상이요.
예, 명상을 하면 화를 좀 누그러뜨릴 수 있고 대화법이나 이런 게 좀 약간 완화되고 소프트하게 대화를 할 수 있거든요. 뭐 다른 건 없고 그냥 코로 사 초간 호흡을 하고 육 초를 내뱉는 이런 방식으로 십 회, 이십 회 이상 하면서 이렇게 집에서 홈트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좀 제가 듣기로는 명상 말고 아주 좀 더 획기적인 방법이 있다고.
임팩트 있는 진짜 클라이막스는 저는 또 다른 게 있는데 저는 시원하게 소리를 지르거나 욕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합 전에도 시동 걸 때 욕을 하면서 이게 좀 자신감도 이게 up되고 이런 방법으로 좀 자신감을 끌어올리고 좀, 좀 자신감을 얻는 그런 저만의 비법입니다.
지금 김태용 선수 저희가 삐처리 다 해드릴게요. 한번 카메라 보시고 시원하게 욕 한번 해주십시오. 이제는요, 어, 이번에 이제 코로나십구 이후에 경정에서 앞으로 어떤 선수들이 좀 더 기대주가 될지 좀 그런 걸 알아보겠습니다. 민첩성과 예선전으로 해가지고 이 탭볼, 볼탭이라고 하죠. 볼탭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세, 스물네, 스물다섯, 아, 스물네 개.
도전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둘, 셋.
두 개! 두 개! 두 개! 준비 도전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아, 진짜. 아, 진짜. 네, 알겠습니다.
아, 가자. 아.
반혜진 선수의 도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일곱, 열여섯. 서휘 선수가 일 등. 본 게임인 뿅망치 대결 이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모! 무! 무!
아, 나잖아. 아, 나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찌! 찌!
아, 시원하죠. 서휘
가위바위보! 찌찌 묵!
무!
방어할 틈 없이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됐습니다. 반혜진 선수와 서휘 선수의 대결, 누가 승자가 될지 시작해 주십시오.
가위바위보!
찌! 빠! 무!
야, 서휘 선수가 방어를 하면서 서휘 선수의 승리가 됐습니다.
와!
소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 네, 뭐 일단 정해진 결과라고 생각하고요. <laughs> 일단 뭐 기분 좋습니다.
네, 팬분들께 조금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런 뿅망치 게임이나 이런 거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좀 경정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명의 선수들 경정 경주를 준비하실 때 좀 어떤 훈련들을 하시는지, 그리고 또 마인드 컨트롤을 어떻게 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먼저 반혜진 선수부터 좀 얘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 동영상을 많이 보는데 한국 경주는 지금 운영을 못하고 있어서 그 일본은 온라인 베팅이 가능해서 경주를 계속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본 경주를 많이 동영상을 보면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좀 하는 편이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경주 때 접목시킬 수 있을까 그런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훈련을 갔을 때, 음, 찌르기를 하건 뭐 휘감기를 하건 정확한 자세에서 밀리지 않고 턴마크를 붙이면서 최대한 가깝게 선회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요. 기회가 일단 왔을 때 실수 없이 제가 느리게 선회를 하더라도 배가 리스크가 없이 배가 안 튀게끔 그렇게 선회하는 걸로, 뭐 빠르게도 해보고 빠르게 안 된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천천히 하면서 그렇게 최대한 리스크 없이 훈련하려고 그런 훈련법으로 훈련에 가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저도 어, 집에서 동영상을 보면서 어, 다른 선수들의 그 장단점이라든가 이런 거를 어, 좀 자세히 보는 편이고요. 어, 거기서 또 제가 실수했던 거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그를 개선하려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여건이 안 될 시에는 동영상을 많이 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뭐 수상훈련을 갔을 때는 저는 한 레이스 레이스마다 매 레이스마다 시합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는 편이고, 어 뭐 가상의 뭐 편성을 짜서 내가 이제 제가 스타트가 반정이 늦춰, 늦었을 때나 아니면은 뭐 반정이 앞섰을 때나 제 안쪽이나 바깥쪽의 선수들의 성향이나 그런 이제 특성들을 좀 파악해서 내 최선의 전법이 뭔가 그런 걸 많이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네 명의 선수들은 대부분 공통적으로 좀 이미지 트레이닝을 좀 하면서 이제 훈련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끝으로 네 분의 선수들, 이 고객 여러분께도 좋고요. 끝으로 각오와 한마디 좀 듣고 싶습니다.
고객님들이 제일 보고 싶고요. 다시 경기를 한다면 그동안 휴장기가 길어진 만큼 떨어진 경기력을 다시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할 것이고, 어, 조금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잘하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고 싶습니다.
예, 모든 선수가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는데 실수를 하더라도 조금 더 지켜봐 주시고 고객님들이 좀, 좀 윤화될 수 있는, 지금 대중화된 스포츠는 아니지만 경마처럼 대중화되는 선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희 경정 고객님들 그리고 선수들, 아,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어, 계실 겁니다. 아, 다들 힘내시고요. 잘 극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도 어, 부상 훈련을 열심히 해서 어, 좋은 컨디션으로 어, 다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일단 다치지 않는 시합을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고객분들한테 결과로서 말할 수 있는 선수가 되고 싶고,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경주를 못하고 있는데 어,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좀 베팅 관련법이 바뀌어서 다른 스포츠처럼 무관중으로라도 경기를 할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네 분의 선수들의 얘기 참 잘 들어봤습니다. 정말 다양한 얘기들 하시면서 오늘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도 이제 팬의 입장으로서 네 분의 선수들 앞으로의 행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